안녕하십니까, 백프로 부동산 남실장입니다. 이종학 과장이 지금 전화통화 중인 관계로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이제 사십팔 타입이라서 이제 투룸으로 들어가는 세대예요. 네, 평수는 이제 십사 점 팔 평으로, 네, 이게 투룸으로 들어갈 거고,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다 신발장으로 들어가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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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신발장으로 들어가고, 처음 입구부터 이제 수납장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수납장으로 들어갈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제 바로 이제 좌측편에 이제 이렇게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보시면은 이제 네, 욕조도 있네요. 욕조도 있는 타입이고, 이렇게 아직 변기도 설치는 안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네, 지금 이렇게 보시고, 여기 보시면 이게 방이에요. 방. 이렇게 이제 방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이렇게 방 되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치수를 한번 재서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치수 이 점 팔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점 오사. 네, 요렇게 지금 되어 있어서 뭐 침대 넣기나 요런 데는 이제 좀 뭐 부담 없이 이제 넉넉한 사이즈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거실이에요. 네, 요렇게 거실이고, 보시면 요게 이제 주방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주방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저희가 요것도 한번 치수를 재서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요 냉장고서부터요, 빌트인 냉장고서부터 이제 저쪽 끝쪽까지 요렇게 해서 재서 보여드리면 이게 사 점 삼 미터 나와요. 왜냐면 저희가 치수를 재드린 게 이제 생각보다 넓다고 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재면은 여기도 삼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네요. 네, 이게 이제 거실이고, 네, 빌트인 옵션으로는 다 주방이 다 설치돼, 설치가 될 거예요. 여기 아마 세탁기가 들어갈 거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 그리고 주방이 형성이 될 공간이에요. 그리고 이게 이제 큰 방이에요. 큰 방. 큰 방으로 되어 있는데, 요것도 보시면 우와, 팬트리가 있어요. 여기 팬트리 맞네요. 여기 팬트리, 팬트리 공간이 있네요. 네. 여기 지금 팬트리 공간이 있고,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제 네, 요렇게 이제 화장대도, 화장대도 있네요. 여기도 한번 치수를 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삼 점 오 미터, 대략 삼 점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붙박이장까지 이 점 칠 미터, 이 점 팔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오차 있으니까. 일단 지금 요 투룸 저희가 올려놨는데 뭐 매매든 지금 요청을 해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지금 앞으로 미사 지역에 열리는 이제 전매가 가능한 매물 중에 이제 요 매물도 이제 엄청 핫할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사십팔 타입 보여드렸고요. 네, 또 다른 타입으로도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